안녕하세요. 고객과 신뢰와 믿음을 쌓아나가고 싶은 미추홀모터스 김미연 이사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All New K seven 이천십칠 년식의 완전 무사고 미세누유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트림은 지디아이 이 점 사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자, 이제부터 All New K seven 저와 함께 외관 내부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앞쪽 보시겠습니다. 컨디션 매우 우수하다. 좋습니다. 앞쪽 헤드라이트 부분 확인하겠습니다. 변색이나 스크래치 부분 전혀 없고요. 아주 깔끔하다. 반대편 쪽 보시겠습니다. 변색, 스크래치 전혀 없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본넷 바로 가시겠습니다. 검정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돌틈이나 붓터치 전혀 없는 올양호하다. 앞쪽 유리 컨디션 확인하겠습니다. 돌틈이나 들뜸 전혀 없고요. 앞쪽에 보시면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더 이상 추가 설명 필요 없다. 바로 휠 가시죠. 휠 부분 컨디션 매우 good. 타이어 트레드 한 오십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사이드 미러 중고차임에도 불구하고 신차 컨디션을 갖고 있다. 도어 쪽 하단 부위, 상단 부위 기스나 붓터치 전혀 없다. 바로 뒤로 오세요. 스마트키 확인하고 가실게요. 바로 뒤쪽 도어 가겠습니다. 상단 부위, 하단 부위. 오, 뭐 잡아낼래야 잡아낼 게 없습니다. 뒤쪽 보시겠습니다. 펜다, 범퍼 단차 없이 아주 깔끔한 컨디션. 검정차인데 이 정도로 스크래치 없고 붓터치 없는 거 처음 보네요. 휠 보겠습니다. 뭐 더 이상 할 말이 없네요. 너무 깔끔합니다. 앞뒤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오십에서 육십 보시면 됩니다. 바로 뒤쪽으로 가시죠. 뒤쪽 유리 들뜸 없고 스크래치 난 부분 없이 완전 good. 뒤쪽 후방 카메라 확인하실 수 있고요. 후방 센서 다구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상단 부위, 하단 부위 완전 깔끔하다. 테일 램프뿐만 아니라 거의 신차급이라고 하셔도 믿으실 만큼의 컨디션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트렁크 확인하겠습니다. 제가 아이템 하나 장착했습니다. <laughs> 라이트 준비했고요. 컨디션 봐주세요. 너무 깔끔하고 공간 깊고 아주 넓다. 저쪽 보시면 동일하게 스키스로 있어요. 아주 유용한 공간이죠. 상태 최상이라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밑에 공구함 그리고 보관함 추가적으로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더 이상 추가 설명이 없네요. 이거는 위쪽도 너무 깔끔하다. 신차급이다. 더 이상 추가 설명할 게 없어요. 바로 따라서 오시겠습니다. 범퍼, 휀다, 단차 없이 아주 깔끔하고 어떠한 스크래치나 붓터치 자국도 전혀 없다라는 거. 뒤쪽 타이어로 바로 넘어왔습니다. 컨디션 좋은데요. 여기 생활 스크래치 살짝 있다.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 보조석 쪽 앞 타이어는 아직 확인을 안 했는데요. 동일하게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있다라는 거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 금호 타이어 장착되어 있습니다. 상단 부위, 하단 부위 완전 깔끔하다. 바로 보조석 쪽 가겠습니다. 상단 부위, 하단 부위 또한 나이스. 사이드 미러 보겠습니다. 흠 잡을 게 없습니다. 바로 넘어오시죠. 추가 설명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범퍼, 휀다, 단차 없이 아주 깔끔한 거, 붓터치 또한 어느 하나 잡을 필요가 없다. 보조석 쪽 타이어 휠 상태 보겠습니다. 이거는 스크래치도 없고 전혀 아주 우수한 컨디션. 내짝도 동일합니다. 타이어 tread 오십에서 육십 보시면 되세요. 지금까지 외관 설명 더 이상 추가적으로 해드리고 싶어도 할 게 없을 것 같으세요. 영상으로, 제 영상으로 찍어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실내 확인하시겠습니다. 도어 쪽 보면 컨디션 아주 우수하다. 너무 깔끔하다 이 차. 시트 컨디션 우수하다. 생활주름 여기 약간 있는 거 전혀 신경 쓰이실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자, 바로 탑승하겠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앞뒤 투 채널로 장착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대시보드 쪽 어떤 사용감이나, 와우, 이거 완전 중고차인데 신차급의 컨디션을 지니고 있다 라고 생각해도 무난하실 것 같아요. 알피엠 오르고 내리고 확인하겠습니다. 부드럽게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있을 건 다 있습니다. 썬루프 빼고 주행거리는 십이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토 사이드는 당연한 거겠죠. K 세븐이니까 우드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핸들 컨디션 또한 우수하다. 크루즈 컨트롤 전화 받고 끊고 확인하실 수 있고요. 밝기 조절 가능하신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도어 쪽도 아주 깔끔하다. 컨디션 최상. 아, 센터 fascia 쪽 보겠습니다. 스마트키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일단 스마트키는 두 개 있습니다. 그리고 기어봉 쪽 따라 내려오시면 핸들 열선 있고요. 전방 감지 센서, 그리고 auto power parking 기능 있습니다. aux 단자 있고요. 컨디션이 너무 좋아서 굳이 추가적인 설명이 정말 필요 없는 차량입니다. 너무 깔끔합니다. 수납 공간 깊진 않지만 넓습니다. 아주 깔끔하고요. 컨디션 상당히 좋아요. 보조석 쪽을 자동입니다. 앞뒤 당김 자동으로 가능하십니다. 차량의 흡연 냄새나 이런 것도 전혀 없는 거 제가 맡고 있고요. 뭐 추가적으로 설명드릴 게 없을 것 같으세요. 이 열 탑승해 보았습니다. 우와, 와, 도어 쪽 컨디션 너무 좋고요. 일단 열선 시트 도어 쪽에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시트 컨디션도 컨디션이지만 이 차 상당히 어, 신차급의 시트 컨디션에 너무나 깔끔한 내관을 자랑할 수 있다라고 당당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상단 부위도 아주 깔끔하다. 자, 이쪽 보겠습니다. 컵홀더 있습니다. 컵홀더 깔끔하게 여다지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스키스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주 깔끔한 컨디션 갖고 있다. 자신감 뿜뿜. 전체적으로 보겠습니다. 선 쪽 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저쪽까지 쑥 훑어주세요. 지금 자신감 완전 만땅 충전됐으니까 쭉 보여주세요. 자, 보겠습니다. 냉각수 확인, 잔량 풀까지 차 있다라는 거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엔진오일 바로 가겠습니다. 휘발유 차량입니다. 깔끔하다. 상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깔끔합니다. 브레이크 오일 확인하겠습니다. 화면으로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브레이크 오일 여기까지 max 하단 부위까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전체적인 부식 없이 아주 깔끔하다라는 거 자랑하고 싶어요. 자, 엔진룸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부 띄었습니다. 리프트 띄었고요. 이쪽, 뒤쪽, 오른쪽 부분부터 가시겠습니다. lower arm 쪽 부식이나 누유되는 흔적 전혀 없고요. 코일 스프링 쪽도 역시나 누유되거나 부식된 부분 없다. 반대편 또한 lower arm, 코일 스프링, 쇼바 쪽 미세 누유되는 거 전혀 없다. 신차급이나 다름없다. 너무 깔끔하다. 더 이상의 추가 설명도 필요 없다. 앞쪽 바로 가시죠. 앞쪽 왔습니다. 미션 쪽 보시면 커버가 씌워서 잘 확인이 안 되실 것 같아서 라이트를 켜고 이쪽 안쪽에서 보여드려야 될 것 같은데 누유되는 게 없다라는 거 아, 안타깝네요. 이 커버를 뜯어서 보여드릴 수는 없고 누유되는 게 없다 라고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쪽 보시겠습니다. lower arm이나 뭐 찢어지거나 누유되는 거 없고 조인트 부분도 마찬가지로 누유되거나 부식되는 거 없다. 반대편 또한 아주 깔끔하게 누유되는 거 없는 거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더 이상의 추가 설명은 없어도 된다. 자신감 뿜뿜. K seven 하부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달려봅시다. 승차감 일단 죽입니다. 브레이크 밀리는 거 확인하겠습니다. 나이스. 십칠 년식에 십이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했는데요. 브레이크 밀림 없고요. 차 자체적으로 너무나 조용합니다. 어떠한 소음도 들리질 않아요. 가속 페달 밟아보고 핸들 쏠림 보겠습니다. 손 놨습니다. 핸들 쏠림 없이 아주 나이스 좋다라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상당히 기분이 좋네요. 코너링 우수하다. 썬루프와 헤드업 디스플레이 빼고는 있을 건 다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일단 첫 번째로 옵션도 옵션이지만 차량의 컨디션이 너무 좋아서 추가적인 설명도 필요 없이 이 차량은 와우. 실내 컨디션 야외에서 보시니까 어떤가요? 제가 아까 실내에서 촬영하면서 안내해드린 컨디션하고 거의 동일합니다. 거의 신차 수준의 컨디션을 갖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날리는 털들도 보이니? <laughs> 갇혔다 그래요. 전 자연을 사랑합니다. <laughs> 시운전 마무리하겠습니다. 아주 컨디션 우수한 K seven. 제 기분도 같이 좋아지네요, 여러분. 지금까지 저와 보신 올 뉴 K seven 이 점 사 지디아이 프레스티지 등급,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전혀 없는 이천십칠 년식의 주행거리 십이만 오천 킬로미터 보유하고 있는데요. 연식에 비해 주행거리는 약간 있으나마 컨디션이 매우 우수하다라는 거. 이 차량 오늘 판매가액 천오백삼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에 관심 있으셨던 분들 빠른 연락 부탁드리고요. 저희 미추홀모터스 엔진 미션 이 개월에 사천 킬로미터까지 보장해 드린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삼 일 안에 언제든지 배송 가능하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단지까지 오셔서 먼 걸음 하지 마시고 제 영상을 보시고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면 운전 한번 해보시고 아니다 싶으면 언제든지 반품 가능하다라는 거 잊지 말아 주시고요. 저희 상단 부분에 나와 있는 미추홀모터스 연락 주시면 언제든지 문의 전화 주시고요. 항상 노력하는 미추홀모터스 되도록 하고요. 올겨울은 엄청 추운 한파가 올 거라고 하는데요. 음, 감기 조심하시고요. 하루하루 행복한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바라고요. 지금까지 미추홀모터스 김미연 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